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KBS 전속성우 제44기 성우가 된 한예진 성우학과 1, 2학번 장지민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사실 아직은 되게 얼떨떨하거든요. 저는 이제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냥 성우 지망생이었고, 이제 성우가 돼서 이제 KBS 한번 갔는데 <laughs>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아직까지 제가 이제 거기 일원으로서 활약한 그런 건 없으니까 아직까지는 좀 얼떨떨하다. 처음에는 이제 되게 제가 이제 내성적이고 소심한 기질이 있다 보니까 뭔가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. 계속 뭐 더빙이나 그런 작품 활동으로 이제 수업에 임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좀 많이 버벅거리고 긴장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, 많은 이제 기회들을 많이 받았었고, 거기에서 이제 계속 무대에 서서 이렇게 말할 수 있으니까, 연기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이제 도움이 좀 많이 되었던 것 같거든요. 그런 유들유들해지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. <laughs> 네. 극장판 더빙을 했던 때였어요. 저는 이제 시간을 달리는 소녀라는 되게 유명한 작품을 그때 했었고, 그때 이제 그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인 치아키 역할을 했었는데, 반년 동안 그 작품에 몰두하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그 캐릭터에 그렇게 막 빠지고 그런 것들이 처음이었거든요. 굉장히 이제 그 이후로도 너무 기억에 많이 남는 캐릭터고 작품이었고, 아, 내가 앞으로 연기를 할 때 이런 식으로 그때 기억을 살려서 해야 되겠구나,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게 된 계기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저는 이제 이번 시험이 1차 합격도 한 번도 돼보지 못한 사람이었고, 나는 잃을 게 없으니까 그냥 보여주고 오겠다 그런 생각으로 임했었고, 하다가 가장 이건 떨어졌을 것 같다 싶었던 순간은 자신 있는 대본이 나왔었어요. 제가 외우면서까지 연습을 했던 대본이었는데, 아, 나는 무조건 이거를 선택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이제 자신감 있게 임했어요. 마지막쯤 가서 이 대사가 갑자기 안 보여가지고 <laughs> 어? 어떡하지? 잠깐 이제 의도치 않은 그런 <laughs> 정적이 약간 있었는데, 아, 이거 마음속으로는 약간 이제 흔들렸긴 했지만 그때가 이제 많이 살떨렸던 순간이었는데, 하루하루가 천국과 지옥이었죠. 되면은 난 이렇게 해야겠다. 뭐 학교도 가서 교수님들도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뭐 하고 막 해야겠다 이렇게 좋은 꿈을 꾸다가도 나 안 되면 또 이제 다시 또 성우지망생으로 돌아가서 과연 또 이제 잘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게 또 사람 인생이 또 어떻게 되는지 <laughs> 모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불안하기도 하고 이게 나한테 마지막 기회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불안감도 분명히 있었고, 발표가 딱 나기 전까지는 그냥 시간이 너무 안 갔어요. 그냥 1분 1초가 정말 살떨렸던 순간이 그때 처음이었어가지고 25인이나 되는 쟁쟁한 실력자들 가운데서 5명밖에 안 뽑는 그런 엄청난 난이도의 시험인데 너무 진짜 얼떨떨했어요. 이게 뭐 잘못 올라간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진짜 꿈만 같았습니다, 정말. <laughs> 저는 이제 제대로 된 성우 전문 교육을 이제 한예진에서 처음 받았었고, 처음에 이제 여기 수시 면접을 보러 와서 최악의 연기를 했었어요. 정말 집에 가서 울면서 밥도 안 먹고 약간 그럴 정도로 정말 최악의 연기를 했었고, 면접의 기회, 그런 기회들도 도전을 했지만 다 안 됐었고, 고교 방송 그 고교 대회 있잖아요. 한예진에서 하는 그것도 한 2번 정도 응모했었는데 다 떨어졌고, 그냥 실패 전문가였어요. 나만 안 되는 것 같고, 내가 왜 내가 이 길에 들어온 게 맞는 건가 계속 의심하게 되고, 선생님들하고 이제 가족들한테도 좀 성우가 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혹시 뭐 다른 할 만한 일 같은 게 있을까 그렇게 상의도 했을 정도로 좀 많이 암흑기였거든요. 합격을 못할지라도 내가 후회하지 않게끔만 잘 해보자 라고 했는데, 빨리 된 편이라 사실 뭐 나만 안 되는 것 같은 그 기분에 내가 재능이 있는 건가? 한 번에 성우 시험을 뚫었다, 한 번에 성우가 됐다, 이런 분들은 다 천재고 정말 재능이 너무 넘쳐가지고 뭐 언제든지 성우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만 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. 이렇게 실패를 계속하는 사람도 결국에는 한 번 기회가 왔을 때 딱 잡아냈습니다. 이게 천재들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재능보다 더 중요한 건 노력이에요. 수업을 받을 때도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얻어가려고 노력하고, 또 선생님들 말씀 계속 복기하면서 내가 잘못된 연기, 누군가 비웃을 수도 있겠죠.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내 연기를 보고 비웃을 정도로 못한 연기를 했어도 아, 나는 그냥 재능이 없나 봐, 나는 실력이 없나 봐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냥 다시 한번 괴롭더라도 한 번이라도 더 그 연기를 한 번 더 해보고, 그러면은 언젠가는 이제 실력이 뒤따라오고 이렇게 저처럼 좋은 운을 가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. 한때 또 그런 때도 있었거든요. 얘네들은 내가 다 무찔러야 될 경쟁자고 난 뭐 얘네들을 이길 생각만 해야 되지 뭘 어떻게 친하게 지내고 이런 거는 생각도 안 할 때도 있었어요. 근데 그렇게 마음을 가지면은 사람이 더 경직이 되고 계속 이상해지고 그렇더라고요. 그런 것들보다는 그래도 주위에 있는 선생님이나 동료들, 학생 이제 선배들, 후배들, 동기들 그분들과 이제 사이좋게 지내면서 좋은 연기를 이렇게 노력하면은 이제 누구나 다 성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